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A매치 기간 세 번째 상대는 파라과이 대표팀입니다. 파라과이 대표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파라과이 대표팀의 팀 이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피파 랭킹 50위에 있는 파라과이 대표팀 월드컵 진출에는 실패를 했는데요. 이번 명단의 특이사항으로는 전성기에 접어드는 나이의 선수가 많다는 점입니다. 물론 이전에 산타 크루스나 이런 선수들이 있을 때와는 다른 명단이지만 최근에 점점 폼이 올라오고 있는 그런 선수들이 많다는 점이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현재 주장은 구스타보 고메즈 선수입니다. 파라과이 대표팀의 감독은 기예르모 바로스 슐레토 감독입니다. 지난 2021년 10월 20일에 부임을 했고요. 부임 이후에는 1승 1무 4패의 성적, 딱히 좋지는 않은 성적이었습니다. 바로스 감독이 부임하기 이전부터 최종 예선을 치러왔고 그 결과 3승 7무 8패라는 성적을 거둔 파라과이 대표팀인데요. 바로스 감독은 4-3-3이나 4-1-3-2 등의 포지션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 4-3-3과 4-1-3-2는 어떻게 보면 원볼란테라는 것 제외하고는 나머지가 거의 모두 다른 그런 플레이 스타일이라고도 볼 수 있기 때문에 과연 바로스 감독이 어떤 플레이를 할지 좀 보면 좋을 것 같고요. 4-1-3-2로 나오는 경우에는 그 포지션을 보면 알 수 있다시피 중원의 숫자가 많은 타입은 아닙니다. 이런 점들을 잘 보면서 경기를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골키퍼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라과이 대표팀의 첫 번째 키퍼는 안토니 실바 선수입니다. 이 선수는 1984년생 상당히 경험이 풍부한 베테랑 골키퍼인데요. 피지컬이 190cm에 92kg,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앞에서 소개해드렸었던 칠레의 골키퍼의 경우에는 딱히 피지컬이 좋다라고는 표현하기가 좀 어려운 키퍼들이었는데 파라과이 대표팀의 안토니 실바의 경우는 굉장히 좋은 피지컬을 가지고 있습니다. 1984년생 굉장히 많은 경험을 갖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만큼 예측력도 좋아서 PK 선방을 곧잘 해내는 편이고요. 튀어나와서, 다시 말해서 공이 약간 흐를 때 그 틈을 놓치지 않고 나와서 공을 잡아내는 그런 플레이 스타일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골키퍼는 후안 에스피뇰라 선수입니다. 이 선수는 1994년생, 앞에 소개해드렸던 안토니 실바 선수와는 10살 차이가 나는 선수인데요. 아르헨티나 리그에서 뛰고 있습니다. 위치 선정이 상당히 좋은 골키퍼라서 saving 장면이 쉬운 장면이 많아지고요. 피지컬이 좋지는 않습니다. 186cm로 키퍼치고 아주 좋은 피지컬이라고 보기는 어려운데 위에 위치 선정을 잘한다는 장점이 위치 선정을 잘한다는 장점이 피지컬의 단점을 가리는 그런 장면들이 많이 나오는 선수입니다. 끝까지 침착성을 유지하면서 막아내기 때문에 파라과이 대표팀의 에스피뇰라 선수가 나올 경우에도 좋은 공격을 보여줘야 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수비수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라과이 대표팀의 왼쪽 풀백 산티아고 아르야멘디아 선수입니다. 이 선수는 현재 스페인의 카디즈 CF에서 뛰고 있는 선수이고요. 공격 장면에서의 모습이 정말 많이 보이는 정말 풀백입니다. 물론 수비 장면에서도 괜찮은 모습 보여주지만 스피드도 좋고 점프가 생각보다도 괜찮기 때문에 이 선수가 공격 장면에서도 여러가지 장면을 보여줄 수 있는데요. 킥이 좋아서 롱패스나 세트피스 상황에서의 킥도 맞고 있고 이 선수가 오버래핑을 굉장히 많이 시도하기 때문에 이런 점들은 오른쪽에서 수비를 할 때 잘 잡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센터백 조합 보겠습니다. 먼저 구스타보 고메스 선수입니다. 단단한 피지컬을 기반으로 한 엄청난 수비 능력과 태클 능력을 보여주는 선수인데요. 대표팀에서도 주장인 만큼 굉장히 좋은 리더십도 가지고 있습니다. 빌드업이나 공격 과정에서도 모두 큰 영향을 줄 수 있을 만한 선수이고요. 롱패스 혹은 침투 패스를 잘 올려주는 편이고 헤더도 잘 따기 때문에 공격 상황이나 수비 상황 모든 측면에서 꼭 주의를 하고 봐야 하는 선수입니다. 자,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센터백은 주니오르 알론소 선수입니다. 이 선수 역시 기본기가 상당히 좋고요. 터프한 수비 스타일을 보여주고 있는 센터백입니다. 세트피스 상황에서의 공격 기여도가 상당히 높은 편인데 185cm로 센터백으로서는 준수한 키이지만 공격 기여도가 높다는 이야기는 그만큼 헤더도 잘 딴다는 이야기죠. 공격성이 상당히 좋은 선수입니다. 뒤에서 구스타보 선수가 지키고 있으면 그 뒤에서는 주니어 알론소 선수가 조금 더 앞에 나와서 플레이를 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을 것 같고요. 패스로 풀어주기보다는 본인이 공을 직접 몰고 빌드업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자, 라이트백이라고 봐도 될지 아니면 레프트백으로 나오고 다른 선수가 라이트백을 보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블라스 히베로스 선수입니다. 이 선수는 덴마크의 브렌비에서 뛰고 있고요. 왼발로 올리는 크로스의 정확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측이 아닌 좌측으로 기용될 가능성도 충분히 존재하고요. 스피드와 버텨주는 힘이 좋기 때문에 뚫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178cm로 풀백치고는 괜찮은 키이고요. 리커버리도 센스있게 잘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 선수에게 뒷공간이 뚫렸다고 무조건 그 부분만을 뚫는 게 능사는 아닐 수 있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이제 서브 선수들 봐야겠죠. 먼저 파비안 발부에나 선수입니다. 웨스트햄에서 봤던 그 선수를 기억하실 텐데 그 선수가 바로 이 선수고요. 앞선 센터백들보다는 안정적인 수비 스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스타보 고메즈 선수나 주니오르 알론소 선수나 피지컬적으로 괜찮은 선수들이기 때문에 조금 더 스피드 있게 태클로 과감하게 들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파비안 발부에나 선수의 경우에는 스피드가 조금 느리기 때문에 피지컬을 이용한 수비를 조금 더 후방에서 보여주는 편입니다. 자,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센터백 오마르 알데레테 선수입니다. 이 선수는 헤르타 베를린 소속인데 이번 시즌 발렌시아로 임대를 와서 경기를 뛰었고요. 시즌 마무리 후에는 다시 한번 헤르타로 복귀를 할 예정으로 알고 있습니다. 피지컬 하나는 정말 좋은 왼발 센터백인데 안정감이 아주 높다고는 할 수 없는 게 단점으로 뽑히는 선수이기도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선수는 다비드 마르티네즈 선수입니다. 이 선수는 센터백과 레프트백을 모두 소화할 수 있는 선수인데요. 그만큼 왼발 킥도 강하고 날카롭습니다. 올라와서 중거리를 때려주거나 다른 여러가지 장면을 만들어낼 수 있는 선수이고요. 수비 역시 과감하게 잘 해내는 스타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비드 마르티네즈 선수가 나왔을 경우에는 보다 좀 주의를 잘 해줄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이제 미드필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라과이 대표팀에서 가장 유명한 선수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요. 바로 미겔 알미론 선수입니다. 이 선수는 뉴캐슬 유나이티드에서 현재 뛰고 있는데 남아메리카의 공격형 미드필더답게 드리블 능력이 상당히 좋은 선수입니다. 다만 왼발 의존도가 꽤나 높은 편이라는 것이 프리미어리그에서는 이미 이 선수를 막는 데에서 어느 정도 참고를 하고 들어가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왼발 의존도가 높은 편이라는 걸 생각해서 오른발로 차게 유도를 하는 한편 왼발로 때릴 수 있는 각을 안 열어주는 게 선결 과제라는 점을 잘 생각을 하고 수비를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선수는 마티아스 비아산티 선수입니다. 이 선수는 브라질의 그레미오에서 뛰고 있는 선수입니다. 전진성이 상당히 높고 각이 보이면 바로바로 중거리를 때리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이 선수가 뜬금없이 때리는 중거리 슈팅을 잘 막아줄 필요가 있겠고요. 공격 조립하는 과정에서도 드리블과 패스 능력이 모두 좋아서 선택지를 다양하게 가져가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 점 역시 주의를 하고 막아줘야겠습니다. 또한 볼 다루는 기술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서 탈압박 능력도 좋기 때문에 이 점 역시 압박 상황에서 쉽게 벗겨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미드필더는 안드레스 쿠바스 선수입니다. 이 선수는 현재 밴쿠버 화이트캡스의 지명 선수로 들어가 있는데요. 지명 선수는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연봉 제한, 즉 salary cap에 적용을 받지 않는 선수를 뜻하는 선수입니다. 그만큼 밴쿠버에서는 이 선수에게 기대를 걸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고요. 21-22 시즌에는 23경기 한 골과 3개의 도움을 기록했는데 이것은 AS 낭시에서 기록했던 기록입니다. 이제 이적을 막 한 선수라고 할 수 있겠고요. 신장이 크지는 않지만 적극적으로 수비에 많이 가담을 하는 편이고 많은 활동량과 좋은 스피드를 갖춘 박스투박스 미드필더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거리 슈팅 능력도 좋기 때문에 이 선수가 활동량으로 흔들 때 잠시라도 빈 공간을 내주면 조금 위험할 수 있다는 점 파악하고 들어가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또 나올 수 있는 선수를 보겠습니다. 리차드 산체스 선수인데요. 이 선수는 한 발자국의 차이를 만들어내는 패서입니다. 이 선수가 패스를 한번 넣어주면 거기서 수비가 살짝 당황하면서 한 발자국의 차이를 잘 만들어낼 수 아는 선수인데 이것이 클럽팀에서는 잘 나오지만 과연 국가대표팀에서도 발을 많이 맞춰보지 않았기 때문에 나올 수 있을지는 살짝 미지수이지만 어쨌든 한 번이라도 맞으면 상당히 위협적인 패스를 만들어내는 선수이기 때문에 주의할 필요가 있겠고요. 기본적인 슈팅이나 드리블 능력도 좋고 세트피스 상황에서 키커 역할도 할 정도로 킥도 괜찮기 때문에 이 선수 역시 주의를 하고 들어가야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선수는 호르헤 모렐 선수입니다. 이 선수는 에스투디안테스에서 뛰고 있는 선수인데요. 조금 더 낮은 위치에서 공격 전개를 도와주는 편입니다. 때에 따라서는 라볼피아나적인 플레이도 볼 수 있는 선수이고요. 중앙 미드필더 내지는 수비형 미드필더 정도로 판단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더 낮은 위치에서 공격 전개를 도울 때에는 정확한 롱패스 능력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점 역시 잘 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선수는 마티아스 갈라르자 선수입니다. 2002년생 상당히 어린 선수인데요. 그런 만큼 상당히 과감한 플레이를 자주 보여주는 선수입니다. 플레이 활동 반경은 호르헤 모렐 선수와 비슷하게 홀딩 미드필더와 중앙 미드필더를 함께 소화할 수 있는 선수이고요. 이 선수가 과감한 플레이를 보여준다고 말씀을 드렸듯이 왼발 중거리 슈팅이 가끔씩 나옵니다. 다만 이 슈팅이 상당히 날카로운 편이라서 이를 잘 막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공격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왼쪽 윙부터 보겠습니다. 왼쪽 윙은 오스카 로메로 선수입니다. 이 선수는 현재 아르헨티나의 보카 주니어스에서 뛰고 있는 선수이고요. 전방에서 과감한 압박, 그리고 센스 있는 드리블과 공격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한 문장으로도 다 담기지 않을 정도로 좋은 능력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 선수이고요. 굉장히 먼 거리에 있어도 킥이 매우 정확하기 때문에 왼발 각도를 웬만하면 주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른쪽 윙어 앙헬 로메로 선수입니다. 이 선수는 멕시코의 크루즈 아줄에서 뛰고 있는데 앞에서 소개드린 오스카 로메로 선수와 얼굴이 꽤 닮았죠? 네, 두 선수가 쌍둥이입니다. 두 선수 모두 92년 7월 4일생이고 키는 176cm, 몸무게도 단 1kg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 그야말로 쌍둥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오른발이 주발이지만 좌측면에서도 플레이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반적인 공격력도 상당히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수비하는 선수들이 잘 조심을 해줘야 될 것 같고요. 형은 왼발, 이제 동생은 오른발. 어떤 선수가 동생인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앙헬 로메로 선수는 오른발, 오스카 로메로 선수는 왼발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스트라이커로 나설 만한 선수는 가브리엘 아발로스 선수입니다. 이 선수는 전형적인 피지컬 좋은 poacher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양발 마무리 능력이 모두 좋고 헤더 역시 잘 따는 편이기 때문에 이 선수는 득점력을 상당히 잘 갖춘 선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공격 전개 과정에서 아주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이런 건 아니지만 마무리 능력이 상당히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이런 점은 수비를 할 때 분명 조심을 해주고 가야 하는 부분입니다. 자, 이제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선수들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헤수스 메디나 선수인데요. 메디나 선수는 어린 나이부터 주목을 받았던 선수입니다. A매치에도 좀 어린 나이에서부터 뛰었던 선수이고요. 다만 그 이후에 많은 경기를 뛰진 못했지만 공격 전개 전반에서 상당히 많은 영향을 줄 수 있고 첫 유럽 커리어로 체스카 모스크바를 선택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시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선수는 세바스티안 페레이라 선수입니다. 이 선수는 휴스턴 다이나모의 주전 스트라이커인데요. 지금보다는 앞으로 조금 더 많이 보게 될 만한 선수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파라과이의 선수들은 주로, 물론 파라과이 선수만 해당한다는 것은 아니지만 최근에 MLS를 갔다가 유럽으로 진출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세바스티안 페레이라 선수 역시 비슷한 전철을 밟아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180cm로 키가 아주 큰 편은 아니지만 등을 져주는 플레이의 특성을 있고 마무리도 좋다는 점에서 우리 수비수들이 이 선수가 나왔을 때 조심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파라과이 대표팀의 선수들 면면을 살펴봤습니다. 안 다룬 선수도 있긴 합니다만 최대한 많은 선수를 다뤄드리고자 노력을 했고요. 어떻게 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4차전 이집트 분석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